만약에 이 글 중에서 한 부분을 강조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하이라이트를 넣고 싶다고 하시면 이 하이라이트 컬러 버튼을 누르시고 원하시는 색깔을 정하셔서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그 부분이 하이라이트 강조가 되게 되죠. 원하시는 색깔은 이렇게 해서 다시 바꾸실 수 있고요. 글의 정렬을 왼쪽이나 아니면 가운데 아니면 오른쪽 아니면 전체 문서에 맞게 정리를 하고 싶으시면 이 버튼을 눌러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글 간격을 조정하고 싶으시면 이 버튼을 눌러서 일 점 일오로 되어 있는 것을 일 점 오 아니면 뭐 더블 아니면 싱글 이런 식으로 여기서 바꿔서 글의 간격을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만일 이 글을 점이나 숫자 등의 목록으로 만들고 싶으시면 여기에 있는 버튼 체크리스트 아니면 점 아니면 숫자의 목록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턴을 누르시면, 키보드에 리턴을 누르시면 이렇게 목록이 생기죠. 만일에 이렇게 목록을 만드시는 중에 하위 목록을 만들기를 원하시면 여기에 있는 들여쓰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하위 목록이 만들어지죠. 만약에 이 하위 목록에서 한 번 더 하위 목록을 만들고 싶으시면 들여쓰기를 또 한 번 누르시면 이렇게 그 하위 목록에 대한 또 하위 목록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이 하위 목록에서 이전 단위의 목록으로 바꾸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이렇게 들여쓰기에서 내어쓰기로 이렇게 되돌이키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목록의 숫자를 앞에서 이어진 숫자를 그대로 이어서 계속 쓰고 싶지 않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숫자를 쓰고 싶다, 다시 숫자를 시작하고 싶다 하셨을 때는 이 숫자 부분을 두 번 클릭하신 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Restart Numbering이라는 게 나타납니다. 원래 그냥 이 숫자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More Bullets로 어, 다른 형태의 점이나 숫자의 형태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두 번 클릭을 하셔서 한 개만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Restart Numbering이 되는데, 새로 시작하는 숫자를 일로 할 건지 아니면 십으로 할 건지 아니면 다른 원하는 숫자로 할 건지를 여기서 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십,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됐죠.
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이 글에 사용된 폰트라든가 폰트 사이즈라든가 하는 것들을 이런 포맷을 없애고 싶다, 지우고 싶다 했을 때는 글은 내버려 두고 그냥 포맷만, 어, 다 지우고 싶다 했을 때는 제일 끝에 있는 Clear Formatting을 누르시면 이렇게 폰트라든가 사이즈라든가 하는 것들이 전부 다 리셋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